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씨젠, 당연히 제 영상 보셨으면 단타 성공하셨을 건데 뭐 지금 뭐 성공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지금 제가 추천해드렸던 직장인분들 좀 종목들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. 이런 종목들 다 대박이 나고 있는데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종목을 하나 좀 괜찮은 종목을 좀 분석을 해드리고 추천을 해드릴까 해요. 근데 좀 그렇게 추천을 좀 많이 해드리고 수익이 잘 나고 크게 크게 나고 있는데도 아직 조금 구독, 좋아요가 굉장히 부족해요. 아직도, 아직도 구독자분이 많이 안 넘었어요. 그럼 주변에서 좀 잘한다고 좀 수익 괜찮다고 좀 소문도 내주시고 조금 다 뭐 추천도 해주시고 하시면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뭐 장이 좀 많이 빠졌어요. 장이 많이 빠졌는데, 자, 그럼 이게 왜 빠졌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좀 다들 곰곰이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뭐 지금 영상에서는 뭐 왜 빠졌는지에 대해서 따로 설명을 안 해드릴게요. 자, 씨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이 오일선, 이 오일선 부근에서 빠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좀 왔다 갔다 좀 단타를 치면은 크게 한번 재미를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보세요. 여기서 뭐 오일선 밑으로 빠졌을 때, 자, 여기서 또 팔고 나오면 되고, 여기서 이 포인트에서 빠졌을 때 여기서 팔고 나오면 되고, 이렇게 짧게 짧게 지금은 씨젠을 제가 삼 분기나 이럴 때 분명히 실적이 좋게 나올 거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중장기 뭐 이렇게 스윙으로 끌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위치가, 위치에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. 뭐 회사가 좋긴 하지만 좀 그렇게 부담스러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단타로 이 오일선 부근에서만 좀 왔다 갔다 하시면은 좀 그래도 단타적인 재미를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항상 드렸어요. 그래서 뭐 하반기에도 뭐 당연히 뭐 실적 성장은 당연히 뭐 지속될 수밖에 없는데, 지금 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진단키트랑 뭐 독감 이런 걸로 같이 한꺼번에 뭐 진단을 할 수 있는 이런 키트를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하반기에도 실적 성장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아직까지도 좀 우리가 중장기로 조금 끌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위치다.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실적 부분에서 좀 메리트 있는 가격이 나온 매수가가 올 때 저는 분명히 중장기적으로 좀 한 번은 추천을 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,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신다? 오일선, 오일선만 기억을 하세요.
자, 오일선만 기억을 하시고 밑에서 잡고 위에서 팔고 밑에서 잡고 위에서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해서 먹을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오일선은 그냥 오 일 동안의 뭐 주가 평균 이동선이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지 말고 이 오 일 동안 이 매수한 사람들과 판 사람들의 좀 어느 정도 심리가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조금 이동평균선 자체도 좀 활용을 하시면서 좀 단타를 치시면은 훨씬 더 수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냥 올라갔다고 해서 여기서 그냥 뛰어들고 하시지 마시고 좀 이런 거 움직임 자체를 좀 한 번씩 체크 체크 하시면서 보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훨씬 더 수월하고 더 재밌게 수익적인 면에서도 더 재밌게 이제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단타 종목은 제가 하루에 두 개씩 매일매일 드리고 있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단타도 당연히 좋지만 단타는 단타로 끝내야 된다라는 생각은 좀 확고하게 갖고 있습니다. 뭐 단타로 들어갔다 물렸다고 해서 스윙 중장기 이렇게 버티고 이러시면은 진짜 나중에 큰일 날 수 있다. 주식 뭐 오래 하실 거면은 진짜 그렇게 처음부터 좀 그런 습관 자체를 좀 바꾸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어쨌든 오늘 장 보시게 되시면은 좀 많이 빠졌어요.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는 조금 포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제가 추천해 드렸던 종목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분명히 오천오백오십 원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자, 근데 제가 이거를 방에서는 제가 따로 말씀을 드렸죠. 밑에서 분할 매수로 조금 모아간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빠질 때 조금 조금씩 평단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오천오백오십 원도 max예요. 지금 max인데 지수 빠진 거에 비해 똑같아요. 지금 분명히 수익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좀 분할 매수 이거는 꼭 좀 무조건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다른 종목을 뭐 보시게 되시면은, 자, 오늘 뭐 롯데, 롯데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을 드렸죠. 이것도 제가 삼만 육천칠백 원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수익 중이에요. 수익 중이긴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수익이 다가 아니에요. 오전장?
흔들리니까 제가 분명히 수익으로 반 정리하고 현금 확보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수익으로 반 정리를 이미 해서 수익도 수익이지만 현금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또 다른 종목에 우리는 다시 또 투자를 하면서 포트를 채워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에 좀 포인트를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장이 흔들리는데 그거 버티지 마시고 수익 중인 거는 빨리빨리 조금 반이라도 일단 우리는 수익을, 수익이 일 차적인 목적이니까 이게 뭐 금이 크, 금액이 크던 작던 일단 뭐 퍼센테이지 뭐 수익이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어쨌든 수익을 챙겨 놓고 뭐 현금 확보를 해서 뭐 다른 종목으로 가시던가, 아니면은 이게 우리 매수가에서 또 지지를 한다? 그러면 우리 매수가에서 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장이 흔들릴 때는 무조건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지금 이렇게 장 빠질 때 우리는 오전에 이미 수익을 챙겨놨기 때문에 오후에 장 빠지는 거 보고 다른 종목 들어가면 또 수익이 날 수 있어요. 자, 현금이 없다 보면은, 현금이 없으면은 우리는 현금이 없어서 이거 그냥 버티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지켜만 봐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현금 확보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현금을 조금 좀 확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분명히 제가 반 정리하고 현금 확보하시라고 했는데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혹시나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직장인분들 위해서 제가 따로 이런 것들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인탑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직장인분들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. 자, 인탑스 제가 만 삼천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지금 보세요. 만 팔천 원이에요. 지수가 빠졌는데도 만 팔천 원. 충분히 충분히 지금 수익을 만끽하고 계실 거예요. 수익 중인 거. 지금 계좌 빨간색 이 종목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. 자, 그리고 뭐 하나 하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천팔백 원부터 말씀을 드렸어요. 이거 직장인분들 이런 거 하시라고 하시라고. 자, 만약에 제 말 영상 보고 진짜 뭐 사셨다고 하시면은 지금 오천팔백 원에서 지금 벌써 구천이백오십 원이에요. 얼마나 주식하시 행복해요. 주식 재밌지 않아요? 이거 갖고 있으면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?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급등 나오는 거에 너무 집착하시고 달려들지 마시고, 이런 식으로 저랑 좀 천천히 조금 밑에 있는 거 끌어올린다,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지금 혼자 하시기 뭐 종목 어떤 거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, 지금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 하시는데 일 개월보다는 확실히 이 개월이라도 좀 저랑 같이 하시면서 조금 지금 뭐 수익이 안 나거나 계좌가 조금 심각하신 분들, 좀 주식에 대해서 좀 개념, 개념 자체를 좀 이 개월만이라도 좀 쌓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뭐 하루로 계산을 하면은 육 개월이 분명히 훨씬 이득이긴 하지만 좀 이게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이제 이 개월이라도 좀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왜 영어학원, 컴퓨터 학원 이런 거는 투자를 하시면서 왜 주식에 있어서는 뭐 배우, 주식을 배우는 거에 있어서는 왜 이렇게 망설이시는지 저는 조금 아이러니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제가 추천을 또 해드려야죠. 뭐 직장인분들 열심히 일하시는데 그래도 조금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도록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인선 이엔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말씀을 드릴게요. 구천육백 원 이 부근에서 매수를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왜 이 회사가 왜 해야 되냐, 왜 좋냐라고 말씀을 좀 물으시면은 좀 건설물 폐기물 이 수집, 뭐 운반, 뭐 중간 처리, 뭐 이런 거를 하고 있는 업체예요. 폐기물 업체. 그래서 우리가 태풍이 오거나 이럴 때 인선 이엔티나 뭐 뉴엔텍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많이들 하시잖아요. 뭐 폐기물 관련주들이라고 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자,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아이에스 동서 회사에서 좀 인수를 했던 기업이에요. 기업이기도 한데 지금 뭐 생각보다 태풍에 대한 피해가 너무 없다 보니까는 뭐 크게 뭐 반영을 못 받았어요. 뭐 이거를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지 우리한테 주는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태풍 피해도 안 나고 우리한테는 이걸로 인해서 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 재무를 보더라도 너무 좋아요. 재무 뭐 어디 흠 잡을 데가 없어요. 계속해서 뭐 매출액 늘어나고 있고 뭐 당기순이익 어마어마합니다. 삼 년 대비해서 진짜 많이 컸어요, 회사가. 당기순이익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지금 뭐, 와, 올해 대박이 한번 좀 찾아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뭐 일 분기 때 같은 경우 뭐 일 분기 때도 뭐 그때 당시에도 일 분기 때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했는데 이 분기 때 훨씬 잘 나왔어요. 이 회사 진짜 재무적으로 뭐 어디 하나 꼬집을 데가 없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 이 회사 진짜 진짜 미래가 괜찮은 회사다. 이런 회사에 우리는 직장인분들은 좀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뭐 이상한 불기둥 남들 옆에서 뭐 소문 듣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렇게 안정적인 재무적으로 굉장히 탄탄한 회사를 무조건 투자를 하셔야 된다. 이거 투기 아니에요. 투기 뭐 단타성으로 드린 거 아닙니다. 이런 회사를 우리는 투자를 하고 나중에, 나중에 크게 한번 올라갔을 때 정말 이 회사에 내가 투자를 잘했구나 라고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좀 저도 좀 기억을 해주시고 이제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굉장히 우리는 지수가 빠질 때 굉장히 좋아요. 왜냐, 현금을 이미 수익 챙겨서 확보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 굉장히 좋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지금 혼자서 쩔쩔매고 계신 분들 조금 저랑 같이 이 개월만이라도 하시면서 조금 주식을 조금 잘 잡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어차피 우리 주식 제가 봤을 때는 주식 하시면은 이거 일, 이 년 보고 말 거 아니잖아요. 대부분이 다 그래요. 나는 뭐 이거 이 종목만 하고 그만둔다, 주식 때려친다, 뭐 어쩐다 하시더라도 결국은 다시 주식 봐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이제 하시려면은 좀 저랑 이 개월만이라도 좀 같이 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쪽 번호로 성함만 쓰셔서 문자로 주셔야 됩니다. 카톡 아니고요. 무료 추천주 문자로 안 드리니까 그거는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